짜란. 이제 지상 가면 나오겠지? 지상 가면? 적어도?
야, 뭘 죽였어.
뭐 죽였어?
몰라, 이상한 옆에 나 같은 애를.
아, 옆였네? 그 친구 죽여버려.
이상한 뭘, 이상한 거 줬어.
뭐 줬어?
뭐야, 뭐야, 뭐라는 거야, 이거. 장신구인데?
그걸 링크 걸어봐.
무슨 장신구? 링크 해봐. 링크하면 되겠네, 이제. 헤르메스 부처 또 있네. 아, 그거 나도 가지고 있어. 그 이거 주위에 있는 광물, 어, 어디 있는지 표시해주는 건데, 아, 뭐 주위에 광물이 있다만 표시해줘.
뭐죠, 이거?
쓸모없어, 그거. 내가 해봤는데. 퐁퐁이다. 여러가지 많이 나오는구만. 죽으면 안 되겠어, 이제. 그나저나 이거 하트가 왜 이렇게 안 나오지, 진짜? 이쯤 되면 다 사백 됐어도 되는데, 보통.
왼쪽에 뭔가 있는데 왼쪽에 뭐 쓸모없는 거야?
뭐? 아파. 씨발.
뭐, 다, 밑에 막, 다리에 밑에 단추 같은 거인 거 아니야? 조심해, 또 다 뒤질라.
내가 밟아왔어. 다트 트랩 맞았어. 하트다.
몸으로 제거해, 몸으로.
뭔 소리냐, 이거?
기분 탓인가? 오른쪽에서 총소리 들린 것 같은데.
야, 오른쪽, 오른쪽에 저 색깔 이상한데, 블록이?
하트다.
어디?
어, 이거 괴물 소리 나.
처음 보는 블록이나?
어, 뭐야 저거.
파란색이다.
잠깐만 가보자. 저 뭐냐?
아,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아,
밑에부터 봐, 밑에부터.
접근금지, 접근금지. 아!
아!
아! 씨발!
병신아, 병신아, 너는. 호들갑 떨지 말라고.
아하.
야, 피나, 만피나 채워. 늘 만피를 채우고 다니라고.
나 potion full.
괜히 포션 아까워하다가 씨발 객사하지 말고.
Potion full, potion full.
이때 거미 소굴이었나 보다. 어? 아닌데, 이 소리는 거미가 아닌데.
음, 그 무슨 흑기사 아니야, 흑기사?
야, 저거 이거 뭐 이상한데? 뭔 소리냐 저거? 이게 뭐야? 그라, 그라나이트? 그라나이트는 뭐야 이거? 그라나이트 블럭.
그래냐, 너.
빠라삐듀. 좋아. 새로운 지역이 나왔다. 그라나이트? 그라나이트?
발밑에 조심해.
오케이.
물론 메탈킴 빼고.
오, 상자 존나 멋있다 이거.
오, 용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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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암.
아니야, 이거, 이거 데미지 안 먹는 용암이야. 걱정하지 마.
차오르면, 차오르면.
안 차, 안 차, 안 차.
아, 안 차올라. 걱정 마.
개 무서워, 씨발.
야, 이거 뭐냐? 존나 까리하게 생겼어 상자가. 나 이거 캐갈래 그라나이트.
오, 깜짝이야. 아, 씨.
나 이걸로 집 지을래.
야, 차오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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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오른다.
이거 뭐야?
말파이트다! 뭐야 저 말파이트!
처음 보는.
흑요석 말파이트다!
야, 차오른다고, 용암.
뭐야?
데미지 안 먹어. 어, 이거 뭐야, 이거.
아니야, 어, 차올라, 이제.
안 차올라. 잠깐만. 흥미롭구만 여기 지역. 아주 흥미로워. 연구할 가치가 있겠어. 그라나이트. 어, 뭐야 이거 뭐 날라다니는데? 죽으니까 그라나이트 줘.
그라나이트가 뭐야?
몰라 이거 얘 여기서 주는. 잠깐만. 로스트걸 저거 씹새.
안전한가? 철로는 안전한가?
안전해. 근데 천천히 내려와야 돼. 나도 끝까지 안 갔어. 중간에 내렸어 나도. 뭐 그냥 척 봐도 다이브 각이라. 아, 뭐 버리지 이제? 토치 하나 버려야겠네. 맞다, 맞다, 맞다. 씨발 개새끼. 뭐야 이거? 아니 얘네들 맞을 때마다 막 방어를 해. 어, 존
바위처럼 단단하게.
신기한데? 아주 신기한 지역이야. <coughs> 어이구. 여기는 안 신기해. 어, 이거 뭐야. 버섯지대 또 찾았네. 괜찮아 이제. 위에서도 버섯 나와. 저 말파이, 일단 저 말파이트를 죽여봐야겠어.
와, 씨.
상자는 하나도 없네, 씨발, 여기.
상자 꽤 있었어 여기.
아니, 버섯지대.
아, 버섯지대?
어, 있네?
버섯지대에도 상자 있나?
있음. 이상한 상자. 버섯 상자.
버섯 상자라. 나 버섯 상자 한 번도 못 봤네.
버섯 상자임, 근데.
그라나이트라. 좋은 소재야. 아주 멋져.
이걸로 뭐 만들 수 있을까?
몰라, 해봐야지. 얘네들이 뭐 이거 뭐 주고 material이라고 나오는 거 보니까 뭔가 만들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과연 특수한 그 뭐 이거 소재가 필요한지 아니면 그냥도 되는 건지. 특수한
오, 미친, 야, 말파이트 존나 세, 씨발.
말파이트 존나 세다니까. 대충 여기도 끝난 것 같은데?
극혐이다, 씨발.
탐색은? 일단 지옥 갔다 오자.
어딜 갔다 와?
지옥.
가자.
고.
극혐이다, 씨발. 나 선로 타고 가도 됨?
잠깐만, 선로는 내가 먼저 타봐야겠어 이제. 흑요석 말파이트.
우와!
선로 부대 출동. 자네 뒤져. 뭐 하는 거야? 아, 안돼 안돼 안돼. 이것도 용암 특급이야. 물론 빨리 갈 수는 있는데 용암 특급이야.
<laughs> 용암 특급이래, 씨발. 야, 너 죽어, 죽어, 죽어. 얼른, 포탈. 뒤질 뻔했어, 너. 야, 너 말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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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파. 내가 보기엔 썸목에 지금 가야 되겠는데? 위험해, 지금 풀피를 채우던가.
집에 한번 가야 될 것 같아. 자네, 그,
가만히 있으면 풀빛 차겠지? 어우, 씨.
자네 그러다 뒤져. 어디 보자.
이 밑에,
웜홀 포션이 없네. 웜홀 포션 있으면 하나 줄라고 했는데. 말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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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파.
근데 그렇게 위협적이진 않은 것 같은데?
어, 그렇게 위협적이진 않아.
이, 이 공간은 뭐죠?
아, 이제 지옥 도착. 바로 아래가 지옥이었네.
침대 만들 수 없나?
만들어도 여기서 부활하게?
그래서 아이템 먹, 먹는 게 빠르지 않겠어?
그럴라나? 그럴 수도 있겠구나.
어, 저, 어, 길을 어떻게, 어떻게 간 거야, 미친놈. 나 그냥 쟤랑 같이 있어야 되겠다. 언제 말파이트가 오, 올지 모르기 때문에 업무해야겠어.
체력 다 찼네 뭐.
그게 아니고, 제가 뭐 설치할 때 뒤에서 밀어서 씨발 툭 튀어나오면, 이 씨발 패 치워버릴 거야.
님들만 왜 체력이 삼백 대죠?
이 병신 같은 패 씨발 없애버릴 거야. 무슨 뭐, 씨발.
님들만 왜 체력이 삼백 대죠?
너가 부지런이지, 부지런히, 부지런하지 못해서 하는 증거지.
어디로 갔냐?
너희들은 정말 폐급 새끼들이야. 음, 기간이 쓸데도 없고 이제.
뭐야, 저거.
뭐야?
이게 방옷을 펼치네.
방어술이라니, 방어 몬스터라니. 빨리 내 제노사이드 커터를 얻어야 돼.
오, 야, 일로 와봐. 지옥 배경 생겼다.
어, 용암.
씨발! 야, 조심, 조심, 조심.
우리 아까 밑에 떨어지다가 퐁퐁 믿고 밑에 떨어지다가 퐁퐁 믿고 밑에 떨어지다가 용암했으면 우리 좆됐어.
아!
괜찮아. 내 feather fall potion 있으니까. 나는 괜찮아, 나는. 친구들. 그리고 나는 밑에가 용암이라도 별 상관은 없어.
난 일단 보험 들어놔야겠어.
야, 밝아졌다, 용암. 아, 여기.
훨씬 밝아졌네.
어, 어, 괜찮은데? <gasps> 씨발! 오, 존나 아파, 존나 아파, 존나 아파, 존나 아파.
풀피 쳐놔, 풀피.
우리가 올 곳인가, 여기가? 잠깐만, 어머 좀 해줘, 어머 좀.
공간이 안 나옴. 뒤에, 뒤에, 뒤에 임프 못 때림. 회피기동이야, 회피기동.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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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여기도 썩 좋진 않은데, 지역이. 와라, 아, 씹새끼 저거.
회피기동, 회피기동.
하다가, 아, 이십밖에 안 달아, 얘는. 임프는. 근데 저 제노사이드 커트가 팔십씩 달어.
야, 나왔다, 개.
왔다, 임프 왔다. 이게 젖같은, 그리 같은 디자인.
개 같은 새끼 저거. 낑낑이 새끼.
아, 요요 사거리가 좀 길었으면 좋겠는데.
요 사거리 길게 해주는 액세서리도 있긴 있는데, 뭐 이거 조합해야 된다는데?
그래?
잠깐, 오!
어.
제노사이드!
오우.
제노사이드! 제노사이드!
저 친구 죽을 것 같아.
야, 야, 친구!
아하, 존나 아파.
존나 아프다니까.
뭐 밑에 떨어진 것 같은데, 씨발.
뭔가 떨어지긴 떨어졌어.
어머 포션 집에 있으니까 먹고 와봐.
잠깐만, 뼈 온다, 뼈.
오늘 포션은 별로 없네.
별로 없어.
누구한테 가면 되죠?
나한테?
너한테 확실해?
확실할까?
야, 또 죽어, 씨발!
잠깐, 나도 죽겠다. 지옥이 확실해?
아이템만 먹고 가야겠는데, 이거.
아이템도 떨어졌어, 아래로. 몇 개 못.
알아. 뭐야, 저거.
니, 니 체력, 니 체력, 니 체력 이십구.
쉴드 철 수가 없어, 지금. 밑에, 밑에 클리어 됐어?
씨발!
우와, 씨발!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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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니야, 내 아이템 먹고 그냥 빠져, 그냥.
빼야 될 것 같아.
와, 씨.
저건 씨발 사람 데미지야 저게?
야, 뭐, 몇 개 좀 용암에 빠진 것 같던데?
아래로 떨어졌는데 용암에 빠진지는 모르겠어.
야, 퐁당퐁당 소리 들었다니까. 하여튼, 내 거 아이템 다 먹고 그냥 리콜 타.
잠깐만, 나도 체력 회복해야 되는데.
진.
어, 씨발. 어,
극혐이다.
깜짝 놀랐어.
왜 이렇게 쌤?
지옥이니까? 노멀, 노멀 최종, 최종 단계?
아니, 해골 먼저 잡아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그래야 될 것도 같은데, 이거 느낌이.
<laughs> 해골 없애자고.
네, 제노사이드 커터 온다.
아이템 먹고 빼, 그냥.
알았어.
우리 사람이 부족한가?
아니야, 사람 늘어나면 보스 체력도 늘어나는데 뭔 개소리야, 그게.
<laughs>
아, 정확히 용암에 빠져서 축하해, 친구. 정확히 작은 웅덩이에 빠질 줄이야.
그래. 아, 슈댐.
비켜봐. 너 내려오지 말아봐. 아, 이거 그냥 나도 안 되겠다.
집에 간다.
어, 집에 가자, 집에 가자.
붕당, 붕당.
내가 몇 개 좀 건져서.
붕당, 붕당. 붕당, 붕당.
일단은, 잠깐만, 이거 던지지 말아봐. 나도 얘 좀 줘야지.
아니, 신발은 뭐야, 이거.
대충 나는 이게 끝인 것 같은데? 먹은 게?
존나, 존나 많은 이름.
아닌가? 퐁퐁이. 더 있나?
됐어.
끝.
아, 이거, 이거, 이것도. 끝.
다 있는데?
다 있어?
어, 내가 딱, 내가 딱 싫어하는 병신 같은 그 펫만 사라짐. 왜죠? 무기 또 뭐 없어졌나? 아, 펫 있네? 뭐 없어진 거 없는 것 같은데? 아니, 근데 뭐, 뭐 퐁당퐁당 내 소리 들었는데?
봉, 봉.
밑에 동전밖에 없었어.
아,
네가 죽은 그 순간에 나랑 겹쳐 있었어.
몇 개 떨어졌다고 그러는데, 퐁당퐁당.
음.
<gasps> 야, 펫 소환한 거 칠 골이나 해. 이 병신 같은 게.
팔아버려. 아, 팔지 마, 팔지 마, 팔지 마.
하, 팔았어.
뭐라고? 이 또라이 새끼야?
존나 마음에 안 들었음. 그 펫이 말,
놔주지, 씨발놈아. 내가 칠골 줄게.
네 엉덩이나, 니가 사, 저 입 있으니까 밑에.
다시 사. 어디?
날, 날, 저, 찾을 수 있으니까.
팔면, 팔고 닫으면 끝이야, 이 병신 떼끼야.
그래? 근데 별로 몬스터랑 헷갈려서 그냥 입기가 싫었어.
뭐 따라다니네. 저거 펜 아니야?
나는 소환은, 소환을 했었는데, 이제 저게 이거 소환이 해제되면 끝나지.
아.
아, 맞, 매직 미러.
너 매직 미러 있는데요, 아이스?
왜죠? 그러면 쟤 줘.
일로 와. 받아, 매직 미러야.
그리고 archery potion은 네가 처먹고.
어, 나 잘 쓰지도 않는데. 포션, 내 버프를 잘 안 챙겨서.
돼지 너무 위에 있어.
토치나, 토, 뭐 별로 없어진 거 없는 것 같은데? 용암에 빠지면 확실히 아이템이 사라져?
아,
사라져. 하드 모드 전 거는
하드 모드 후는?
안 사라져.
왜죠?
그건 단단한가 보지, 용암보다.
총알. 총알 좀 주세요.
총알 다 줬잖아. 저 위에 저기 먹어봐.
나도 줬어.
일로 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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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지 있는데 여기 가봐.
음. 쓸모없는 장신구 다 팔아서 돈으로 환불해야지, 씨.
정글을 가야 되나 이제? 저기 존나 센 너무.
아, 지옥도 세고 뭐 다 세.
존나 센데?
다 세. 어떻게 된 게 안 센 데가 없어.
다 세.
일단 체력을 사백으로 만들어야 돼 무조건. 그게 일단 첫 번째 조건이야.
가자, 정글.
포션 좀 많이 만들어줘. 백짜리 포션.
정글 갈 수밖에 없다.
백짜리 포션.
정글 가자.
백짜리 포션 좀 만들어줘. 백짜리 포션.
백짜리 포션 잠깐만 갔다 올게.
백짜리 포션. 백짜리 포션. 백짜리 포션.
수확의 때가 왔구만.
포션!
수학의 기쁨인가?
좋아. 어느 정도 자랐어.
야, 토치, 토치 좀 많으면 나 토치도, 토치도
혹시 저기 상자에다가 대량으로 넣어놨는데?
찾아야겠군.
어느 정도 자랐는데 그렇게 수확할 정도는 아니야. 좀 더 자라야 돼.
아,
아, 나 버섯 존나 많이 먹어놨는데, 아까?
괜찮다. 그래도 좀 만들 수 있겠다.
아, 포션들이 다 여기 있네. 피 포션은. 이, 여기네. 이 금상자, 이거 봐, 이거. 이 금상자랑 머쉬룸이랑 섞어, 씨.
비켜봐.
포션 또 여기, 삼십 개는 또 여기 또 씨발 다, 다 씨발 무슨 엑조디아야, 엑조디아. 아이스박스에도 씨발 포션 있고.
정리해야 된다니까. 좋아, 포션 만든다.
이게.
육십 개 만들었어.
이십 개씩 뿌려. 어, 그거 뭐죠? 그게 염료인가요?
어, 염료상인?
오. 또 무슨 염료 있죠?
초록초록.
자,
염료 어떻게 하는 거임? 알려줘.
염료 그냥 그 이거 염료를 주는 애들이 있어. 몹 중에 걔네들을 잡아가지고 저기서 만드는 거야, 염료.
헐.
뭐야 이거? Strange plant?
재료가 뭐, 재료가 뭐 뭐가 필요한 거야 도대체?
초록초록해.
Special bottle이라.
검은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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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검은색 달라고요. 검은색!
Team dye. 오, 팀 따라서 이거 색깔이 바뀌는데 이건?
검은색은 받아가야지.
오, 초록색, 초록색 화염.
네, 네, 검은색, 검은색 달라고. 보라색 화염이다, 씨발.
보라색 팀, 보라색 팀, 와, 보라색 팀.
개이 새끼가 보라색이 됐어.
핑크색 됐어. 핫핑크야 게다가. 핑크 팀이라니, 핑크 파티라니. 오늘 밤은 이걸로 정했다.
핑크 파, 핑크 파티래, 씨발, 어감이.
Green dye 이거 왜 나한테 있냐?
돈은 다들 잘 모았나요, 돈? 돈 다 넣어놓자, 냉장고에. 냉장고랜다. 꺼내 먹죠, 우리. 특히 건파츠 언제, 언제쯤 내놓으려고 하는 거야, 도대체?
Yes! 핑크! 가자. 완벽하고 멋지구만. 오, 잠깐만! 잠깐, 이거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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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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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얼마 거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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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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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그거 가져와, 그거 줘. 그거 뭐, 파리채, 파리채, 파리채.
뭐, 파리채 가져오라는데요?
뒤로, 뒤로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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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파리채?
천천히 백, 천천히 백. 안 돼! 이 개새끼야!
뭐죠?
가져올 필요 없어. 가져올 필요 없어.
<laughs> 왜죠? 저 달팽이 때문에 그런 거 아니었어?
맞았는데, 몹이 죽일까봐 내가 죽였어.
뭐라고?
몹이 죽일까봐 내가 죽였어.
왜 죽였죠?
몰라, 씨발. 내,
<laughs> 역시 장애인 <laughs> 또라이인가? <laughs> 아, 그,
뭐 달팽이 흔한 거잖아.
아니야, 저 파란색 달팽이였어.
그냥 버섯지대에서 있는 달팽이 다 파란색인가 보지.
<laughs> 아, 그 아까 이상한 장수풍뎅이 같은 새끼가 달팽이 죽일까봐 장수풍뎅이 죽였는데 달팽이. <laughs>
<laughs>
씨발.
야, 그러니까 누가 한 명은 파리채 늘 갖고 다녀.
나 갖고 다닐 거야.
병신, 존나 웃기네.
닥쳐, 이 씹새끼들아.
지키려다가. 살인마, 살인마네, 살인마.
가자.